맥길이 형, 헤드 무게 느끼면서 이렇게 툭툭 던지려면 야구 선수가 공 던지듯이 오른팔을 사용하라는데 이게 맞는 거예요? 아니, 오른팔 이렇게 쓰면 다 생크나거나 헤드 다 열려서 슬라이스 때릴 것 같은데.
따이거야. 이 오른팔의 움직임은 진짜 골프 스윙에서 핵심 중에 핵심이야.
에? 이게 핵심이라고요?
그래, 이게 바로 오른팔 외회전 동작이지.
오른팔 외회전이요?
그래, 우리 벤호건 형도 물수제비 뜨듯이 오른팔을 사용하라고 했는데 유튜브 영상에서 유격수가 공 던지듯이 오른팔을 쓰라는 거랑 같은 이야기라고. 물수제비 뜨는 동작하고 유격수가 공 던지는 영상을 한번 보면 오른팔을 어떻게 하고 있어? 이렇게 팔꿈치가 앞으로 먼저 나오면서 팔은 바깥으로 회전하고 있지?
오, 그러네요.
이게 바로 오른팔 외회전 동작이라고.
아니, 근데 그거는 이렇게 공 던지는 거잖아요. 골프랑은 좀 완전 다른 거 아니에요?
자, 우리가 무언가를 빠르게 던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외회전 동작, 그러니까 팔꿈치가 먼저 앞으로 나오는 동작이 있어야 돼. 근데 우리 골프 스윙도 헤드를 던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운스윙 때 이렇게 오른팔 외회전 동작이 나와줘야 헤드를 던질 수 있다 이 말이지.
아, 이 동작을 잘해야 헤드를 제대로 던질 수 있다 이거죠? 아, 그러면 이거 제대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알았어. 오늘은 헤드를 잘 던지기 위한 오른팔 동작 기가 막히게 알려줄게. 이것만 제대로 이해하고 할 줄 알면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면서 비거리가 10m는 그냥 증가할 거야.
와씨, 기대된다.
자, 이런 오른팔의 외회전 동작을 강조한 전설적인 골퍼들이 있지. 바로 벤호건 형님하고 모노먼 형님이야. 둘 다 말도 안 되는 미친 레전드들인 거 알고 있지? 이 형님들이 표현은 서로 달랐지만 결국 하나같이 강조한 동작이 바로 이 오른팔의 외회전 동작이라 이거지.
오, 벤호건 형님이랑 모노먼 형님들이 그렇게 얘기했으면 이거 진짜 해야 되는 거네요. 아, 그럼 이 동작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동작 할 때 한 가지를 기억하면 좋아. 바로 다운스윙 때 팔꿈치가 몸통 앞으로 온다는 느낌을 가지는 거지.
아니, 다운스윙 때 팔꿈치를 이렇게 몸통 앞으로요?
그래, 사람들이 다운스윙 때 오른팔에 외회전 동작이 나와야 한다는 사실은 많이 알고 있지만 그거를 잘못 받아들여서 팔꿈치를 그냥 몸통 옆에 붙이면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슬라이스 나거나 슬라이스 나는 게 싫어서 손을 획획 돌리다가 훅 나는 거야. 다운스윙 때 팔은 외회전하면서 팔꿈치가 몸 앞으로 와야 팔이 막힘없이 스윙할 수 있는 거라고.
오, 알겠어요. 그러면 이런 느낌 좀 잘 느낄 수 있는 연습 방법 뭐 좀 없을까요?
느낌 빡오게 해주는 연습이 하나 있어. 자, 이렇게 오른손 위에 왼손을 포개고 깍지를 껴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바깥으로 돌리고 그대로 스윙 모션을 해보는 거지. 이렇게 하면 다운스윙 때 오른팔 외회전 느낌이 진짜 빡 온다 이거야.
아, 이렇게 깍지를 끼고 스윙. 오, 진짜 이렇게 하니까 오른팔이 쫙 조이면서 그동안 팔에서 느끼던 느낌이 나네요. 아, 이런 느낌으로 스윙하면 저도 헤드를 이렇게 탁 던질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제가 이 느낌으로 스윙 한번 해볼게요. 흐차!
아니, 이 느낌으로 스윙했는데 스윙 이상한데요? 아, 저는 애초에 굴러 먹은 건가 봐요.
아이고 아니야. 네가 애초에 어드레스부터 잘못하고 있으니까 다운스윙 동작이 제대로 안 나오는 거라고.
에? 아니, 제 어드레스가 어떤데요?
자, 어드레스 때 네 오른팔 오금이 어디를 보고 있어? 이렇게 타겟 쪽을 보고 있지? 그러면 안 돼. 어드레스를 그렇게 잘못하면 백스윙 때 오른팔 꿈치가 벌어질 확률이 높아지고, 그러면 다운스윙 때 오른팔 외회전 동작을 하기도 어려운 거지.
어? 진짜 오른팔이 이 타겟 쪽을 보고 있네요. 아니, 그러면 이 오금은 어디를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른팔 오금은 정면을 보고 있어야 돼. 이거는 배노건 형님이 자기 책에서도 정말 중요하게 강조한 부분이라고.
와, 이 배노건 형님은 뭐 모르는 게 없네.
이렇게 오른팔 오금이 정면을 보게 하고 어드레스를 서야 백스윙도 편해지는 거고 다운스윙도 좋아지는 거야.
오, 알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오른팔 오금을 정면을 보게 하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어드레스 신경 다시 쓰고 스윙 해볼게요. 흑! 하! 아우! 아니 형, 저 분명히 어드레스 때 오른팔 세팅 잘 하고 스윙했는데 이거 왜 이런 거예요?
어드레스 때 오른팔 잘 세팅했는데도 백스윙 때 오른팔 꿈치가 벌어져 버리네. 그래서 공이 제대로 안 맞는 거야. 아무래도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백스윙이 몸에 배어 있으니까 바로 고쳐지진 않지.
아, 형, 저는 그럼 이제 가망이 없는 건가요?
아니지 따이거야. 형이 또 교정 방법 알려줘야지. 자, 이렇게 오른손 한 손으로만 클럽을 잡고 왼손으로는 이렇게 오른팔을 막아봐. 그 상태로 백스윙했다가 스윙하는 연습을 해보라고.
아니, 이렇게 왼팔로 오른팔을 막고 스윙을 해보니까 확실히 스윙 궤도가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 연습 진짜 많이 해야겠다.
그래, 그렇게 백스윙 때 네 오른 팔꿈치가 안 벌어지는데 집중하면서 연습하라고. 그런데 이렇게 오른 팔꿈치가 안 벌어지게 하는데 집중한다고 해서 백스윙 때도 오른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있으라는 소리는 아니야. 오른 팔꿈치가 닭날개처럼 벌어지지 말란 소리지 몸에서 충분히 떨어지는 건 괜찮다고. 오히려 이렇게 백스윙 때 몸과 팔 사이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스윙 아크도 커지고 더 큰 힘을 낼 수 있어요.
오, 알겠어요. 그동안 제가 백스윙 때 팔 안 벌어지게 하는 게 어색한 이유가 딱 그거였거든요. 팔꿈치를 안 벌어지게 백스윙하려고 하면 몸에서 팔꿈치가 떨어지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아, 근데 형이 딱 그 부분을 얘기해주니까 백스윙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 그러니까 사람이 배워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어드레스 때 오른 팔꿈치 오금이 정면을 보게 하고 백스윙 때는 오른 팔꿈치가 닭날개처럼 안 벌어지게 한 다음 다운스윙 때는 팔꿈치를 몸 앞으로 오게 하면서 스윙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봐. 내가 분명히 앞에서 오른 팔꿈치 이렇게 하면 슬라이스 날 것 같다 그랬죠? 아유, 그동안 잘 안 되던 골프가 형 때문에 이제 더 안 되네. 나 망했어. 이제 완전 망했어.
아이고, 지가 못하고 남 탓해요. 따이거야, 다운스윙 때 오른팔이 외회전하면서 몸 앞으로 오게 했으면 이제 팔과 손목을 풀어서 공을 맞춰야지. 누가 너처럼 팔은 구부린 상태로 그대로 스윙하래.
아, 그런 거였어요? 아니, 그럼 그런 것까지 잘 알려줘야죠. 저처럼 이렇게 말 잘 듣는 골린이들은 하란 대로만 한다고요.
그래, 내 잘못이다. 말 참 잘 들으시네요.
아, 당연하죠. 그럼 빨리 팔하고 손목은 어떻게 풀어줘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자, 일단 팔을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알려줄게. 다운스윙 때 오른 팔꿈치를 몸 앞으로 가져오잖아? 그러면서 오른팔을 그대로 펴준다는 느낌을 가져봐.
오, 그냥 오른팔을 펴주기만 하라고요? 오, 이렇게요?
그렇지. 그렇게 하니까 지금 네 모습이 어때?
오, 이거 완전 프로들 다운스윙 할 때 모습인데요? 오른팔만 펴준다고 생각했는데, 오, 이거 완전 신기하다.
그래, 물론 사람마다 느낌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렇게 오른 팔꿈치를 몸 앞으로 가져오면서 오른팔을 펴준다고 생각하면 예쁜 다운스윙이 나온다고.
오, 그럼 이제 손목은 어떻게 풀어줘야 돼요?
이제 중요하니까 집중해봐. 손목은 왼손목은 풀어주면서 오른손바닥으로 공을 눌러준다는 느낌을 가져야 돼.
아니, 왼손목은 풀어주고 오른손은 공을 누르라고요?
그래, 우리가 백스윙 때 왼손목 코킹 동작이 나오지? 다운스윙 때는 그 코킹을 풀어주는 게 아주 중요한 거야. 그리고 여기서 헤드 스피드가 나오는 거고.
왼손목에 코킹을 풀어라.
그런데 그렇게만 해서는 아직 헤드가 열려있어. 이제 여기서 오른손바닥으로 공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줘야 돼. 이렇게 말이지. 이렇게 하면 오른손목 힌지도 유지되면서 팔도 자연스럽게 로테이션 된다고. 그러면서 클럽 헤드도 스퀘어로 맞춰지고.
아, 오른 손바닥으로 공을 눌러준다. 오, 이런 느낌으로 하니까 진짜 자연스럽게 좀 로테이션도 되는 것 같고 힌지 유지도 잘 되네요. 그럼 제가 이렇게 팔하고 손목 풀어주는 동작 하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흐차! 아까보다는 슬라이스가 덜 나긴 하는데 그래도 헤드가 좀 많이 열려서 맞는데요?
마지막 결정적인 동작을 아직 안 했거든.
아이, 결정적인 동작이요? 아니, 이 형님 진짜 감질나게 알려주시네.
아니 따이거야, 이게 다 단계별로 차근차근 동작을 해야 돼서 그런 거야. 오른팔 외회전하면서 다운스윙 할 때 헤드를 스퀘어로 맞추기 위한 결정적인 동작이 뭐냐면 이 왼쪽 엉덩이를 잘 열어줘야 하는 거야. 이게 헤드를 스퀘어로 맞추기 위한 마지막 키포인트다 이거지.
왼쪽 엉덩이를 잘 열어라. 오, 진짜 이렇게 왼쪽 엉덩이를 딱 열어주니까 헤드가 스퀘어로 되네요. 오, 이거 장난 아닌데요? 그럼 저 진짜 이렇게만 치면 이제 헤드도 촥 던져지는 스윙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른 팔꿈치를 몸 앞으로 가져오면서 오른팔 펴고 왼손목 코킹 풀면서 손바닥으로 공을 눌러주는 느낌. 그리고 왼쪽 엉덩이를 활짝 열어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뭐야, 이렇게 하니까 완전 완전 뒷땅인데요?
잘했어 따이거. 뒷땅이 오른팔 외회전 다운스윙을 할 때 가장 대표적인 실수 중 하나인데 그 이유가 바로 척추각을 유지하지 못해서야.
척추각 유지?
그래, 많은 사람들이 오른팔 외회전하면서 다운스윙 할 때 겉으로 보이는 모양에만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팔꿈치를 몸에 붙이면서 이렇게 옆구리를 구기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하면 내가 뭔가 오른팔 외회전을 잘하고 있는 느낌이거든. 근데 이렇게 옆구리가 구겨졌다는 것은 척추각이 무너졌다는 건데 이러면 그냥 100% 뒷땅 나는 거지.
아, 맞아요. 방금 스윙할 때 이 느낌 탁 온 것 같아가지고 과하게 동작하긴 했는데 척추각이 다 무너졌어요. 아, 골프 진짜 너무 어렵다.
인생에 쉬운 게 없다 따이거야. 골프도 마찬가지야. 쉽게 쉽게만 연습하려고 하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거고, 어렵게 어렵게 연습을 해야 갈수록 점점 쉬워지는 거라고.
오, 명언 제조기야. 뭐야 뭐야. 알았어요. 제가 앞에 느낌에다가 척추각 유지까지 딱 신경 쓰면서 스윙 한번 해볼게요. 흐차! 와, 형 봤어요? 방금 저 공이 아니라 완전 찹쌀떡을 친 것 같은데 헤드 완전 착 잘 던진 거 맞죠?
오, 따이거 방금 완전 타이거우즈인 줄.
아, 역시 노력은 이 배신하지 않는구만. 앞으로 더 빡세게 연습할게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오늘 알려드린 오른팔 외회전 꼭 연습해보세요. 선수들은 어릴 때부터 몸에 너무 당연하게 익숙한 동작이지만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기본 원리를 알고 접근해야 그 동작을 잘할 수 있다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